상징의 문. 동쪽 성소 문에 있는 아이콘은 알렉산드리아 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관계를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문 주변에 쓰여진 본질적으로 동등하신 삼위일체. 우리는 그 은혜와 은총에 무릎 꿇고 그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경배와 찬양 그리고 존경을 이라고 번역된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징의 문 중앙 맨 위에는 십자가가 있고 남쪽 또는 오른쪽에는 동정녀 성모 마리아의 이름으로 제단이 건축된 것에 관한 문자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모세 나시비 수도사, 그가 나시비에 왔기 때문에 불려진 나시비 수도사가 수도원의 수장이었고 동시에 가브리엘 1세가 교황이었으며 요한이 서기 914년에 안디옥의 총대주교였을 때 완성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 북쪽 또는 왼쪽에 하나님, 그의 거룩한 이름으로 이 거룩한 수도원 제단을 믿고 참여하는 모든 사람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모두에게 구원을 베풀고 그들의 자녀를 보호하고 이미 세상을 떠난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그들을 용서하소서라는 시리아 텍스트가 있습니다. 문은 7열로 나누어진 6개의 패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소나무로 만들어졌으며 아름답게 조각되고 아이보리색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맨 윗줄은 6명의 아이콘 성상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성 세베루스, 성 이그나티우스, 성 마리아, 하나님의 어머니, 예수 그리스도, 사도 성 마가, 마지막으로 성 디오스코로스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이콘은 그가 왼손에 책을 들고 있으며 축복을 주기 위해 오른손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수염이 없는 청년 예수님을 보여주고 그의 머리 주위에 십자가는 없지만 아우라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모 마리아의 아이콘은 그녀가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오른손을 가슴에 얹은 채 서 있는 모습을 모사하며 그녀의 왼손에는 포개어진 망토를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총대주교의 아이콘은 비잔티움, 안디옥, 알렉산드리아 세 교회의 초대 총대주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주교들은 네스토리우스 이단으로 인해 박해를 받은 사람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와 다섯 번째 아이콘은 알렉산드리아의 첫 번째 총대주교인 성 마가 사도와 안디옥의 첫 번째 총대주교인 성 이그나티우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도 성 마가의 왼발은 약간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오른손은 망토를 가슴까지 들어올리고 왼손에는 책을 가슴에 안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첫 번째와 여섯 번째 이 아이콘은 AD 512년에서 518년 사이 안디오크 총대주교인 성 세베루스와 444년부터 454년까지 알렉산드리아 총대주교였던 교황 디오스코로스 1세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여섯 줄의 패널에는 장식용 십자가가 있는데 어떤 이는 이것이 교회의 다양한 단계를 반영한다라고 생각하고 또 어떤 이는 교회가 여전히 문제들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줄은 순교의 시대, 두 번째 줄은 사도교부 시대, 세 번째 줄은 아랍인이 이집트에 입성하는 시대, 네 번째 줄은 이단들의 시대, 다섯 번째 줄은 교파의 성장, 마지막 줄은 교회의 일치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비문이 있는 이 문과 첫 번째 합창단과 본당을 분리하는 문은 시리아 수도사들이 아닌 이집트 콥트인들이 만든 것입니다. 각 아이콘 내의 텍스트는 모두 시리아인의 언어가 아니라 콥트인이 아이콘과 상징성으로 사용했던 그리스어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